오늘은 발리에 숨겨진 보물 렘푸양 사원부터 바투르산 그리고 Pura Ulun Danu Beratan까지 신비로운 여정이 시작됩니다. 많은 관광객들은 발리에서 가장 중요한 사원이며 가장 큰 사원의 아름다움에 놀라움을 금치 못합니다. 렘푸양 사원은 해발 1175m의 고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름뿌이양이라는 단어는 름뿌와 히양이라는 단어에서 유래했습니다. 름뿌는 빛을 의미하고 히양은 신을 뜻하는 칭호입니다. 그래서 름뿌이양 템플은 하나님의 밝은 빛을 의미합니다. 현재 입소문을 타고 있는 사진 촬영 장소는 렘푸양 산 지역에 위치한 뿌라뿌라따란 아궁 르뿌양입니다. 르뿌이양 루후르 템플은 산 꼭대기에 있습니다. 이곳은 름뿌양 템플을 방문할 때 방문객들이 가장 좋아하는 곳입니다. 즉, 멋진 자연의 아름다움과 멋진 아궁산이 어우러진 문입니다. 이 문은 천국의 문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름뿌양 템플로 가는 길은 덴파사르시에서 출발하여 카랑가섬 리젠시의 수도인 암라푸라시로 향하는 방법, 또는 스마라푸라로 가서 부사키 방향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발리 시내에서 출발하는 경우 소요 시간은 약 2시간입니다. 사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1700개의 계단을 올라야 하지만 그 길 위에서도 발리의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 사원 안에는 여러 신들을 모시는 성스러운 제단들이 있으며 방문객들은 이곳에서 평화와 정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름뿌양 사원은 힌두교의 성지이므로 사원에 있을 때 몇 가지 규칙이나 규정이 있습니다.
노출이 심한 옷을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으며 모든 방문객은 티켓을 구입할 때 제공된 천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사원에서는 키스나 다른 음란한 행동을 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습니다. 또한 드론을 사용하여 이미지를 사용하는 것은 금지되어 있고 생리 중이거나 생리 중인 여성은 사원 구역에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Lempuyang 사원으로의 여정은 단순한 여행이 아닌 영혼을 위한 순례입니다. 발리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경이로운 사원의 아름다움을 탐험하며 삶의 진정한 의미와 내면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빼어난 자연 경관의 중심에 위치한 바투르산으로의 여정을 시작해볼까요? 새벽녘에 펼쳐지는 장엄한 일출을 보며 자연의 신비로움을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바투르산은 발리 방글리 지역 킨타마니 지구에 위치한 활화산으로 10 곱하기 13km 크기의 웅장한 칼데라와 호수를 자랑합니다. 이곳은 29,300년 전과 2150년 전에 두 번의 대규모 폭발로 형성되었으며 가장 최근의 폭발은 2000년에 있었습니다. 바투르산은 발리 사람들의 종교 생활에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 곳입니다. 그들은 바투르산을 프라다나의 화신으로 간주하며 이는 아궁산의 푸루샤와 함께 다산을 생산하고 사회의 번영을 창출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처럼 바투르산은 그 자체로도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투르산의 진정한 매력은 그곳에서 경험할 수 있는 자연의 아름다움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추천하고 싶은 경험은 바로 바투르산의 새벽 트레킹입니다. 새벽 2시에 시작해서 해가 뜨는 아침 6시까지 걸어야 하는 이 트레킹은 조금 힘들지만 그 보상으로 받을 수 있는 아름다운 일출을 보면 모든 피로가 사라질 거예요. 바투르산의 정상에 도착하면 아래로는 구름이 흐르고 먼 곳에서는 바다가 보이는 이 경치, 그리고 따뜻한 태양이 뜨면서 주변을 환하게 비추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경험은 마치 하늘을 걷는 듯한 경험이랄까요? 이런 경험은 여기 바투르산에서만 가능합니다. 또한 바투르산은 주변의 바투르 호수와 함께 신성한 장소로 여겨집니다. 이 지역의 사람들은 산과 호수를 신들의 거주지로 여기며 여러 종교적 의식과 행사가 이곳에서 열립니다. 이러한 문화적 요소는 바투르산을 단순한 관광 명소를 넘어 방문객들에게 인도네시아의 정신적, 문화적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바투르산을 방문하는 것은 단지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자연의 위대함 앞에 서 있는 것, 고대부터 이어져 온 문화와 전통을 경험하는 것, 그리고 삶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여정입니다. 이런 특별한 경험을 기대하시는 분들이라면 바투르산을 꼭 방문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발리의 신비로운 물의 사원, Pura Ulun Danu Beratan Bedugul을 방문해볼까요? 이곳은 물과 자연이 어우러진 고요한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곳으로 방문객들에게 평온함과 신성함을 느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17세기에 지어진 이 신전은 발리의 물의 여신을 모시기 위해 세워졌습니다. 역사와 전통이 깃든 이곳을 통해 발리의 신화와 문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Pura Ulun Danu Beratan 발리 중심지 덴파살에서 북쪽으로 약 50km 떨어져 있으며 차로 약 2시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침 일찍이나 늦은 오후에 방문하시면 사람이 덜 붐비고 사원의 아름다움을 더욱 잘 느낄 수 있습니다. 호수 주변의 산은 시원한 날씨와 비옥한 토양을 자랑하므로 성산이라고 불립니다. Ulun Danu 사원은 물, 호수, 강의 여신인 데위다누 여신에게 제사를 지내는 데 사용되며 호수의 중요성을 대표하는 중요한 장소입니다. 사원 내부에는 여러 명소가 있습니다. 각 명소마다 독특한 이야기와 아름다움이 있으니 천천히 둘러보며 그 의미를 느껴보세요. 주변의 자연은 이곳의 신성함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호수에서의 조용한 보트 여행도 추천드립니다. Ulun Danu 사원은 다누 여신을 숭배하기 위해 건립되었으며 사원 단지는 4개의 신성한 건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건물들은 창조주인 브라흐마 신을 위한 빨간색, 우주의 균형자이자 보존자인 비슈누는 검정색, 그리고 파괴자인 시바를 상징하는 흰색의 세 가지 신성한 색을 나타냅니다. 브라탄 호수와 Ulun Danu 사원은 그들이 제공하는 평화로운 분위기와 아름다운 경치로 인해 여행객들에게 매력적인 목적지가 되었습니다. 이곳은 자연과 문화가 만나는 곳이며 그것은 당신이 발리에서 찾을 수 있는 가장 독특하고 기억에 남는 경험 중 하나일 것입니다. 발리의 숨겨진 보물을 계속 탐험해 나갑시다. 다음 여행지에서 더욱 특별한 순간들을 함께 만들어 보아요. 다음 주에 만나요.